물꾼 있는 자가 물 가지고 나와서 저거 저 어디입니까?
아멘.
어디 저기 개속교회 연합회라든가 4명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의 심령과 가정에 충만하게 역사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교회를 저도 2000년도부터 담임 목회를 계속하고 있습니다만은 늘 고민이 뭐냐면은 교회가 좀 부흥됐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경제적인 것에서부터 자유였으면 좋겠다.
아멘.
다들
아멘.
가슴에
아멘.
좀 와닿는 것 같아요. 그죠? 근데 또 한 가지가 뭐냐면은 누구 눈치 안 보고 좀 자유였으면 좋겠다.
아멘.
목회하다 보니까 참 어려운 점이 많잖아요. 네. 그런데 제가 우리 목사님들 이렇게 보면은 기도하고 찬양하고 말씀 선포하고 이런 것은 참 잘해요. 근데 가장 어려운 게 뭐냐면 전도잖아요.
아멘.
생명을 사랑하는 마음은 있는데 들어오는 사람은 잘해요. 또 어떤 분들은 또 들어오는 분도 다 상처 줘서 쫓아버리기도 합니다만은 들어오기까지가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교회를 자꾸 알리고 목회자를 알리고 그렇게 하려면은 교회가 뭐 하는 곳인가를 알려야 되잖아요. 이 세상에 교회들은 많아요. 근데 어떤 분들은 교회에서 자꾸 뭐 물건 주고 밥 사주고 돈 주고 여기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분들은 계속 떠돌이 생활을 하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교회가 뭐 하는 곳인지, 담임 목사님은 어떠한 아이덴티티 정체성을 갖고 있는지, 우리 교회는 어떤 특색이 있는지. 여러분, 은사운동하는 거 한계가 있잖아요. 그럼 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말씀의 생수의 강이 차고 넘치고 흘러 넘쳐야 되잖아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골로새서 4장 2절 3절에 기도에 어떻게 하냐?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깨어있어라.
그 전에 추임새가 있어요. 기도를 계속해라.
항상 감사하고 깨어 있어라.
그럼 기도는 항상 하는 거고 무시로 하는 거고 시도 때도 없이 하는 거고.
아멘.
근데 기도는 뭐냐?
하나님과 나와의 일대일의 관계를 회복하는 거고 커뮤니케이션이잖아요.
아멘.
그 기도하는 것은 뭐냐? 내가 어떤 분은 뜬금없이 고난이 오기만 하면 기도를 해요.
음.
근데 어떤 분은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해요. 거룩하시고 전능하시고 뭐 무소부재하시고. 그러면은 좀 정형적인 기도가 되기 쉽잖아요. 소설을 쓰는 거죠, 그거는. 근데 어떤 분은 이렇게 기도해요. 하나님이 있잖아요. 제가요,
음.
저기
꺼졌어.
저 에어컨이 나가서 그래요. 하나님 있잖아요.
에어컨
에어컨 끄세요, 꼭.
제가요,
에어컨 꺼도 될 거예요. 끄세요.
너무너무 힘들거든요.
그냥 꺼버려야 돼.
그런데 있잖아요.
에어컨 끕시다.
하나님,
시원해, 시원해.
제가 너무너무 힘든데
음.
요즘에 어떠한 문제로 제 마음이 너무 아파요.
음.
이렇게 진솔하게 기도를 해요. 그러니까 미사여구 절대 사용하지 않고 하나님 저 있잖아요. 너무 가슴이 아파요.
음.
제 아이들이요, 2명 있는데요. 큰 애가 무슨 속을 썩이고요. 작은 애가 무슨 속을 썩여요. 그리고 내 남편은 있잖아요. 맨날 맨날 술에 취해서요. 정말 짜증나 죽겠어요. 이렇게 미사여구 없이.
음.
그렇지.
간절해.
그러면은 여러분이 부모라면 자식이
짜증나.
뭔가를 원했을 때 어떤 자식이 소원을 들어주겠어요? 제 이제 큰애를 입양을 했잖아요. 제가 21년 전에. 지금 39살이에요.
음.
애가 이제 3살 어린애하고 결혼해서 지금 애들이 셋이에요.
아무 상관없어.
5학년, 1학년, 7살. 근데 이제 그 밑으로 이제 제 아들이 있는데 아들내미는 이렇게 말을 해요. 아빠 뭐 좀 해주면 안 돼요 이래요. 그럼 내가 이렇게 말해요. 제 아들이 좀 키가 적어요. 185.
아, 딱 크네요.
예. 그런데
장래,
아, 없어, 안 돼 이렇게 말하면 알았어요.
뭐 냉장고, 시세기, 뭐.
그러고 바로 돌았어요. 근데 막내딸이 이제 걔가 이사야고 막내딸이 이스라엘인데 에어컨을 끄세요.
에어컨 껐어요?
전환기.
막내딸이 이스라엘인데 애는 이래요. 아빠 뭐 좀 해주면 안 돼요? 그래요. 안 돼. 왜 해? 못해? 이렇게 하면은 아빠 그러면서 계속 매달리는 거야. 언제까지? 응답될 때까지. 그러니까 부모는 있잖아요. 자식이 계속 매달리고 계속 응답이 될 때까지 매달리는 놈이 소원을 들어주잖아요. 기도도 그런 것 같아요. 무슨 우리는 뭐 대표 기도하면은 어떤 장로님들 뭐 기도하면은 뭐 거룩하시고 전지전능하시고 뭐 그다음에 하야 주시옵소서 그러잖아요. 하야 주시옵소서. 아, 지금 때가 어느 때인데 하야 주시옵소서 그래요. 그러니까 형식적인 소설을 쓰는 기도, 정형적인 기도, 그 다음에 자꾸 미사여구를 쓰는 기도보다는 우리가 평상시 기도가 우리의 마음을 담아서 간절함을 담아서
아멘.
신의적인 기도, 신의적인 기도.
기도할 때
아멘.
주님도 살아계셔서 응답하시고 역사하심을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골로새 4장 2절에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그 말은 뭔가 베드로전서 4장 7절도 그 말씀이잖아요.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뭐해라? 기도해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 다음에 골로새서 4장 3절에 이거예요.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라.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열어줄 것이다.
네.
예? 아니, 전도할 문을 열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 나가서 전도해야지.
아멘.
교인이 전도할 사람이 없으면 누가 해야 돼요? 내가 하는 거죠.
목사가 해야지, 목사가.
내가 하는 거지. 그냥 내가 해야 되는데 밖에 나가서 내가 동네 사람들하고 막 싸움박질하고 막 시시비비 따지고 그러면은 이 전도 문이 어때? 열려요, 닫혀요? 닫히죠. 당연히 닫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과의 관계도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목회하면서 깨달은 게 뭐냐면은 understand 하자는 거예요. Understand라는 말이 이해하다, 깨닫다. 생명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고 전도를 했는데 그 영혼을 이해하고 깨닫기 위해서는 뭐냐? 합성어예요, 이게. 언더, 뭐뭐 아래에, 스탠드 서 있다. 상대방을 이해하고 깨닫기 위해서는 그 사람을 아래에서 서 있어야 이해가 되고 깨달아지는 거지.
입장에서
자꾸 갑질을 하고 밟으려고 하고 누르려고 하면 요즘에는요, 맞는데도 튕겨요.
아멘.
교인들도 그래요. 교인들도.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목회하면서 내 가정에서 요즘에 배워요. 아이들이 장거리 여행 캠핑 가면은 얘들이 그래요. 아빠, 요즘 설교가 왜 그래? 옛날 같으면 제가 야단을 쳤을 거예요. 근데 그것이 주님의 음성으로 들리는 거예요.
아멘.
요즘 설교가 왜 그래? 그러면 애들이 그러면 우리 옆에 우리 누나이자 엄마가 옆에 앉아서 여보 맞아. 그러면서 또 잔소리를 또 하는 거예요. 그러면 옛날 같으면은 욱했을 건데 지금은 주님의 음성으로 들려요.
어.
할렐루야.
아멘.
네? 어? 주님의 음성으로 들려요. 여보, 설교 시간에 내 얘기하지 마. 그것도 주님의 음성으로 들어야 돼, 박수로 목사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가 오로지 사도행전 6장 4절에도 그 말씀 있잖아요.
아멘. 주여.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뭐하리라? 힘쓰리라.
전무.
예?
아멘.
디모데전서 4장 5절도 그 말씀이잖아요. 하나님과 말씀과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아멘.
예? 말씀과 기도에 전무하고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지고 이것이 우리가 힘쓰고 애써야 될 일인 줄 믿습니다.
아멘.
디모데전서 4장 5절에 그 말씀 있잖아요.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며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 일을 하며 내 직무를 다하라.
아멘. 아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란 말은 중심 없이 무게 없이 회칠한 무덤이 되어서 입만 무성한 자가 되지 말아라 그 말. 모든 일에 신중하고 고난을 받으며, 아니 복음을 담고 있고 복음의 선포자들은요 고난이 유익이에요.
네.
고난을 통해서 자꾸, 예? 제가 저기 앉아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오늘 시 한 편 또 썼어. 제가 251번째 복음송 시예요. 고난도 유익이에요. 고난도 유익. 고난을 통해서 나를 알아가고 나의 그 회칠한 무덤 앞에 나의 모든 것들을 십자가 밑에 내려놓고 민낯으로 주님을 만나려고 몸부림치는 일이 있을 적에 나를 깨달아지고 생명이 살아나고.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 이런 생각을 해요. 요즘에 교인들이 한 명, 두 명씩 계속 와요. 출석을.
아멘.
아멘.
다른 교회는 안 된다고 하지만 왜 그럴까요? 전도하는 마음, 전도하고 전도하고. 그러니까 그 모든 과정을 통해서 나를 알아가고 교회에 부흥이 있어지고 교회가 막 숫자적으로 부흥되고 돈이 많아지고 그러면은 뭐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더 중요한 것은 뭐냐? 이런 모든 일련의 고난과 역경과 환난과 염려, 근심, 걱정 이 모든 것들을 십자가 밑에 내려놓고 믿음의 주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생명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두드리고 찾고 구하는 그런 까닭에 열려지고 풍성히 얻어지는 놀라운 간증거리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물론 교회가 2층, 3층, 5층 막 하나님과 더 가까우면 얼마나 좋겠어요. 더 중요한 것은 뭐냐? 여기에 숨은 보화가 가득 차서 막 수많은 문영혼들이 이 교회에 막 미어 터져서 이 빌딩도 사고 땅도 사고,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가엘도 지금 자꾸 나갔다 들어갔다고 전기가 약해서 지금 자꾸 다운되는 거거든요.
오,
맞아.
예?
웬일이야?
전기도 승압을 시키고 주변 인테리어도 좀 하고 미가엘도 좀 95만 원짜리 하나 누가 사고 앰프도 좀 하나 사고, 예?
아멘.
아멘.
그래서 뭔가 풍성한 하나님의 역사를 간증하는 여러분 되고 임마누엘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할렐루야.
아멘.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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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